안녕하십니까. 황회장TV의 황회장입니다. 포잡을 하고 있습니다. 양말 장사도 하고 전단배포도 하고 임대업도 하고 창업 컨설팅도 하고, 아무튼 노는 것보다 돈 버는 게 좋기 때문에 시간만 되면은 아무튼 일을 합니다. 여러분들도 놀러 다니고 이런 것보다는 일하면서 돈 한 푼이라도 버는 게 훨씬 제가 봤을 때는 힐링할 수 있는 길입니다. 오늘 주말인데, 오늘 토요일인데도 이제 도매하러 오셔서 제 유튜브 보고 도매하러 오셔서 일부는 여기서 사가시고 일부는 이제 공장에서 직배송할 수 있도록 조치를 다 취해놨고요. 내일 발송하면 화요일 날 정도 도착할 겁니다. 아니, 모레, 월요일 날, 내일이 일요일이니까 월요일 날 하면 화요일 날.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셔서 양말 구경하시고 또 만져보시고 또 주문 주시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통 이제 오시는 분들 중에 남자 여자 중에서 거의 제가 봤을 때 도매 이제 노점이든 뭐 상가에서 양말 장사든 하시는 분들이 거의 반반이십니다. 여자 반, 남자 반. 보통 이제 그리고 투잡으로 하시는 분들이 제가 봤을 때 또 50%, 원잡으로 하시는 분들이 또 50%, 그 정도 됩니다. 그래서 투잡, 쓰리잡 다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오시면 설명을 잘 해드릴 테니까 한번 양말 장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일단 주말이니까 또 시간 되시는 분들은 이 시간 이후에 오셔도 되니까 전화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